가면에 가려진 비극, 귀면남매, 종류, 성귀, 크기 1.4m에서 1.6m, 능력, 각각 불, 연기, 초음파의 능력을 사용. 소환귀, 번개 식원귀, 종류, 속성귀, 크기 4m, 능력, 몸을 액체화시켜 공격을 피함, 번개 공격. 슬픈 사슬의 구속, 쇄웅귀, 종류, 성귀, 크기, 기본형 3m, 분노형 4m, 능력, 날카로운 손톱 공격, 무시무시한 괴력과 쇠사슬로 상대를 포박. 소환귀, 번개 추파카브라, 종류, 속성귀, 크기 3m, 능력, 강한 꼬리와 날카로운 손톱으로 상대를 제압, 강력한 전류 공격. 눈물이 부르는 목소리, 망태할아범, 종류, 성귀, 크기 2.3m, 능력, 망태 속에서 팔을 뻗어 공격, 목소리 최면술. 소환귀, 동상귀, 종류, 일반귀, 크기 2m, 능력, 빠른 스피드와 괴력, 상대를 동상으로 만들어 영혼을 흡수함. 소환귀, 바람 잭오랜턴, 종류, 속성귀, 크기 1.9m, 능력, 바람의 힘을 이용한 비행 능력, 입에서 내뿜는 푸른 화염. 침묵의 지배자, 그렌델, 종류, 악귀, 크기 2.1m, 능력, 극대화된 청력으로 적 위치를 재빨리 파악, 음파 공격. 소환귀, 번개 살음귀, 종류, 속성귀, 크기 1.6m, 능력, 초음파 공격, 번개 공격. 악취에 가려진 진실, 등서귀, 종류, 악귀, 크기 일반 2m, 여왕 3.2m, 능력, 사람으로 변신하는 둔갑술, 날카로운 손톱 공격. 소환귀, 번개 구묘귀, 종류, 속성귀, 크기 2.5m, 능력, 번개의 힘이 깃든 손톱 공격. 늑대일족의 왕자, 늑대인간, 종류, 기타, 크기 1.8m, 능력, 무시무시한 괴력. 바다의 영혼 사냥꾼, 인어, 종류, 악귀, 크기 일반형 2m, 합체형 6.5m, 능력, 날카로운 손톱과 이빨로 공격, 얼음 송곳 공격. 소환귀, 번개 악창귀, 종류, 속성귀, 크기 2.5m, 능력, 빠른 수중 이동 속도, 번개의 힘이 더해진 전기 공격. 소환귀, 바람 탈안귀, 종류, 속성귀, 크기 1.8m, 능력, 강한 레이저 공격, 바람 속성이 더해진 자유로운 비행 능력. 소환귀, 와이번, 종류, 속성귀, 크기 6.5m, 능력, 입에서 내뿜는 강력한 화염 공격.
소환귀, 바람 웬디 쇄운귀, 종류, 속성 합체귀, 크기 4.5m, 능력, 웬디고의 얼음 공격, 바람 속성이 더해진 쇄운귀의 사슬 공격. 지옥행 열차, 철륜귀, 종류, 선귀, 크기 약 20m, 총길이 약 50m, 능력, 손잡이 촉수 공격, 자유자재로 분리되는 몸통. 소환귀, 번개 메두억시니, 종류, 속성 합체귀, 크기 3.1m, 능력, 메두사의 붉은 광선, 번개 속성이 더해진 두억시니의 방망이 타격. 소환귀, 강철골렘, 종류, 속성귀, 크기 6m, 능력, 강력한 무력, 강철의 힘. 소환귀, 번개바람 적당목귀, 종류, 속성합체귀, 크기 3m, 능력, 닭목귀의 나무 촉수, 번개, 바람 속성이 더해진 적목귀의 기계 공격. 소환귀, 어둠 귀면인어, 종류, 속성합체귀, 크기 6.5m, 능력, 귀면남매의 화염, 연기, 초음파 공격, 어둠 속성이 더해진 인어의 꼬리 공격.